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넉넉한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같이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십 절로부터 이십 절 말씀까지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십 절로 이십 절에 있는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리따움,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함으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 들인지라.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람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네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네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아멘. 본문 말씀은 아브라함이 머물던 가나안 땅에 아, 가물어서 기근이 들어서 그 기근을 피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갔는데, 그 애굽에서 당한 위기와 그 위기를 모면하게 하신 하나님의 돌보심을 체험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지금껏 오직 믿음과 순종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왔던 아브라함이 계속되는 유랑, 유랑 생활, 그리고 가뭄에, 에, 가뭄이 극심해진 것 때문에 어려움에 처하게 됩니다. 지극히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다가 더 큰 위기에 빠지게 되는 이야기지요. 사실 아브라함이 머물고 있었던 가나안 땅은 농업이 발달하지 못한 지역이고, 십일월부터 이월까지 이르는 우기를 빼고서는 거의 사막지대, 메말라 있는 그런 땅입니다. 그래서 사람과 가축이 물이 없기 때문에 살기 어려운 그런 지역이지요. 기근이, 가뭄이 그냥 드는 정도가 아니라 너무 심해져서 <clears throat> 짐승은커녕 사람도 먹을 물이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가뭄이 발생하면 그게 심해지면 식물이 풍성한 가축도 사람도 살 수 있는 애굽으로 피신해 나가는 것이 그때 당시로는 아주 최선책이었습니다. 애굽은 나일강을 중심으로 해서 형성됐던 비옥한 곡창지대를 건, 그 건설하고 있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 빈번하게 발생했던 기근의 피난처 역할을 충분히 해주었던 곳이 애굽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기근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갔던 것도 이렇게 이런 맥락에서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당시 사람들은 가나안 사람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의 사람들도 가뭄이 들면 기근 때문에 힘들어지면 애굽으로 사람들이 몰려왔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아브라함도 그렇게 사람들을 따라 애굽으로 내려갔는데, 사실 아브라함은 기근이 들었을 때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을 살피는 일을 하지 않고 그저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이런 환난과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거류하려 내려갔다고 하는 말, 히브리어 구류는 오래 가서 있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임시 머무르는 임시 거주 지역으로 갔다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애굽에 머물려고 했던 게 아니라 잠시 피한 거지요. 그러나 이 잠시 피했던 것이 우환이 되고 말았습니다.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면 아브라함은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 아내 사래 때문에 당할 수 있는 어려움을 미리 짐작해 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내 사래와 약속하기를 오누이 사이로 하자. 난 오빠로 하고 당신은 아내라고 하지 말고 누이 동생이라고 하자. 사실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이복 동생하고 어, 이복 동생이었기 때문에 오누이 사이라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아무리 궁여지책이라고 해도 아내를 동생이라고 속여서 진실을 감추고 상대를 속이려고 했던 것이 문제가 됐죠. 결국은 이렇게 자기 생명을 건지기 위해서 아내를 하찮게 여기는 그런 모습은 너무나 이기적인 아브라함의 모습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의지한 것보다는 인간의 상식적인 생각에 또 두려움이 앞서가지고 이런 행동을 해서 결국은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보다 자기의 상식이나 이기심이나 두려움이나 세상적인 판단을 앞세운 것 때문에 믿음을 저버리는 결과를 갖게 된 거죠. 결국 이런 선택으로 인해서 아브라함은 믿음도 잃어버리고 아내도 잃어버리고 불안한 마음으로, 물론 대접은 받았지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형편에 처했던 것입니다. 아내를 바로 왕에게 보내고 마음에 편했을 리 없고 아무리 많은 대접을 받고 많은 것을 얻었다 했지라도 죄책감과 두려움과 불안에 떨었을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바로 왕에게 큰 재앙을 내리십니다. 이 재앙이 무엇이었는지는 성경에 나타나 있지 않아서 모릅니다만은 이 재앙이 바로는 사래를 불러들인 걸로 인해서 발생한 것이라는 것을 알았고, 이 일로 인해서 바로 왕은 사래가 아브라함의 아내였다는 것을 알았고 그것 때문에 이런 자기 집의 재앙이 나타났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바로는 여기서 아브라함에게 자신이, 자신이 당한 재앙이 아브라함의 거짓말 때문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밝힙니다. 하지만 바로의 이 말을 들은 아브라함은 꿀먹은 벙어리가 돼서 아무런 변명도 하지 못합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던 아브라함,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위기를 해결하려고 했다가 이런 결과를 가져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어찌됐든 바로는 아브라함을 그대로 보내줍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내렸던 재앙으로 인해서 바로 왕은 하나님을 두려워했고 하나님께서는 곤란을 당한 아브라함을 구원하셔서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 사래의 일로 인했던 그 아브라함의 이런 어려움과 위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문제를 당해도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해결해야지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방법이 그 당시에는 훌륭하게 보일 수 있지만 잘못된 선택이요, 믿음의 방법이 올바른 선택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의 사람들이 아브라함처럼 어리석은 선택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끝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아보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도 됩니다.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세상을 바라보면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세상이 보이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곤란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불신앙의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지요. 알고서 짓는 죄, 아브라함이 지은 잘못이죠. 알고 짓는 죄는 더 많은 후회와 아픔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실수를 통해서 우리도 실수 있다, 할 수 있다, 항상 실수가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나를 살필 수 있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돼야 할 것입니다. 이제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께 묻지 않고 어리석은 선택을 해서 곤란을 당했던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올바른 선택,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고 믿음의 선택이 가장 소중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시는 삶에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아름다운 선택을 하며 살아가는 복된 날, 귀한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한량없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브라함의 선택의 이야기를 통해서 믿음의 선택이 얼마나 소중한지, 세상을 따라 선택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 속에서 주신 교훈을 우리 마음속에 담고 오늘 하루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믿음의 선택, 하나님의 뜻을 따라하는 아름다운 선택의 사람이 되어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가정 심령 심령마다 기도하는 것들로 응답해 주시고 언제 어디서나 믿음의 선택으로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의 길을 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삼아 주시옵소서. 허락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공동기도 제목들 위해서 사순절 은혜 가운데 아름답게 보내기 위해서 중보기도할 분들 위해서 정승태 권사님 손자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